뇌의 3층 구조와 기능에 관한 매탐인 신경과학 특강입니다. 인간의 뇌는 크게 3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 안쪽에 있는 1층은 뇌간과 소뇌입니다. 뇌간의 간은 줄기 간자입니다. 뇌의 줄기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하여 뇌간이라고 부릅니다. 소뇌는 대뇌에 비하여 마치 작은 뇌가 하나 더 있는 것처럼 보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뇌간은 뇌의 진화 단계에서 제일 먼저 진화되었고 파충류의 뇌와 비슷하여 파충류의 뇌라고도 부릅니다. 또한 본능적인 역할을 담당하기 때문에 본능의 뇌라고도 부르죠. 뇌간의 기능은 뇌와 척수를 연결하며 호흡, 심장박동, 식욕, 수면욕 등 생명 유지를 위한 본능적인 기능을 담당합니다. 소뇌는 몸의 평형과 운동 기능을 조절합니다. 가운데 있는 2층은 변연계입니다. 1층과 3층의 가장자리에 있다고 하여 변연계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뇌의 진화 단계에서 두 번째로 진화되었고 포유류의 뇌와 비슷하여 포유류의 뇌라고도 부릅니다. 또한 감정을 담당한다고 하여 감정의 뇌라고도 부르죠. 사랑, 기쁨, 슬픔, 분노, 질투, 즐거움 등의 강렬한 감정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맨 밖에 있는 3층이 대뇌 피질입니다. 대뇌를 감싸고 있는 피질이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뇌의 진화 단계에서 맨 나중에 진화되었다고 하여 신피질 또는 영장류 뇌라고도 부릅니다. 또한 이성을 담당한다고 하여 이성의 뇌라고도 부르죠. 대뇌 피질은 생각, 판단, 지각 등의 이성적인 기능을 담당합니다.